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양사이버대학교 일본어학과 양순심입니다. 아, 네. 학점 교류, 어, 또 학교 사이버대학교가 아, 안산 에리카 캠퍼스가 있어요. 경기도에는. 그래서 굳이 왕십리까지 오지 않아도 되고, 또 도서관이 개방이 되고 이제 이런 것들, 그런 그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장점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. 그래서 그 필요했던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지금 다 활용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. 도서관 가서 대출도 하고 있고, 예. 올해 삼월 이십구일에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사박 오일에 걸쳐서 일본 여행을 혼자 계획하고 혼자 다녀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 년, 지금 이제 삼 학년 됐으니까 이 년 배웠고, 또 어느 정도 대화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혼자 모험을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아주 훌륭한 여행이었고, 가슴에 많이 남는 여행이었고, 또, 음, 좀 이렇게 느슨해진 제 마음을 확 휘어잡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양사이버대학교란 저에게 미래? 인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. 네. 한양사이버대학교 파이팅!